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어제 주식시장은 미국의 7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정점을 찍었다라고 하는 기대감에 따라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상승한 하루였습니다. 다만 개별주로 보면 상승폭들은 그다지 크지 않은 그런 하루였습니다. 어제 저의 유튜브 관심 종목들도 양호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8월의 금통위와 9월의 FOMC 과연 어떠한 결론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역시 금리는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 중에 하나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8월 13일 내일이죠. 주식 6개월 프리패스반을 개강합니다. 주식 6개월 프리패스반은 주식시장에 대한 코멘트, 종목 발굴과 선정 노하우, 차트 분석, 그리고 주식투자 이슈와 저만의 노하우, 관심 종목 탑10, 더불어서 수강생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등 궁금한 사항을 함께 차트를 통해서 소통하는 그러한 강의입니다. 또 그러한 커리큘럼입니다. 라이브 강의와 라이브 강의를 놓친 분들은 녹화본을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8월 31일 제1기 재테크 스터디반 꾸준히 모집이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익률 50%에 도전하는 1000원대 유망 주식 4개를 한번 골라와 봤습니다. 매일매일 1000여 개 이상의 종목을 필터링하면서 어제는 문득 1000원대 주식을 한번 골라보았습니다. 다만 1000원대 주식이기 때문에 더더욱 실적과 재무상태를 반드시 체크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의 유튜브 관심 종목은 절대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필터링해서 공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도 스스로 종목 발굴에 힘쓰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수익률 50%에 도전하는 1000원대 주식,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디알텍입니다. 뭐라고요? 디알텍. 디알텍은 지난 6월 오스템 임플란트로부터 약 85억 원의 투자를 받은 회사입니다. 5,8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14.7%, 동사는 직접 방식과 간접 방식 detector를 모두 개발 및 제조하여 판매할 수 있는 업계 선도 기업입니다. 세계 최초로 디지털 맘모 업그레이드 솔루션 로즈엠을 출시하여 시장 영향력을 확대 중이고, 직접 방식 detector 위주로 사업을 진행하며 미국 동물용 시장에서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좋은 코멘트죠. 고부가가치 맘모 시스템 사업으로 영역을 확대하고 있으며 선진사 대비 디자인뿐만 아니라 성능 면에서도 경쟁 우위를 차지하며 진단 영상 시스템 및 솔루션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디알텍의 일봉입니다. 사실 뭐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 거래들 나쁘진 않은데 어쨌거나 최근에 바닥을 찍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현재 주가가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탄 것도 좋아 보입니다. 주봉은요? 디알텍의 주봉입니다. 사실상 횡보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거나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사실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 거래도 상당히 좋고요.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멋지게 우상향에 도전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디알텍. 수익률 50%에 도전하는 1000원대 주식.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대창입니다. 뭐라고요? 대창. 대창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9,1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49%, 동사는 동합금 제품을 제조 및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주요 제품은 황동봉 및 황동선과 동볼 등입니다. 반도체와 전기, 전자부품, 자동차, 선박, 산업용 기계류 등과 같은 중화학 공업에서부터 경공업에 이르기까지 각종 제품의 기초 소재로 사용되며 보이지 않지만 우리 생활 깊숙이 거의 모든 분야에 쓰이고 있습니다. 용해, 주조, 압출, 인발, 후처리 설비의 완전 자동화 생산라인 일원화 체계를 갖추었으며 지속적인 연구 개발과 품질 개선, 원가 절감을 통해서 한중 FTA, TPP 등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대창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바닥 찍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상당히 좋다. 다만 이제 거래량 중요하다. 주봉은요? 대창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 거래 포텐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최근에 바닥을 다지면서 다시 사부작 사부작 상승 전환되는 추세. 중요한 것은 거래량과 멋지게 우상향에 도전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대창. 수익률 50%에 도전하는 1000원대 주식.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제이엠아이입니다. 뭐라고요? 제이엠아이. 제이엠아이. 8월 11일자 반기 보고서를 제출했는데요. 2분기 영업이익이 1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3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Wow, thank you very 감사. 최근 외국인의 소소한 매수가 좋습니다. 3,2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9.3%, 동사는 기록 매체 복제업을 영위하는 제조회사로 LED 조명기구 및 생활용품 제조, 유통사업, 미디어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사업을 전개하면서 쌓아온 노하우와 연구개발을 통해서 동사는 사출형 공정 부문의 비교 우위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내 사업 다각화로 2020년부터 생활건강사업부 OEM, ODM을 추진해 2021년 중하반기부터 본격적인 매출 증가와 수익 달성으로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보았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제이엠아이 일봉입니다. 주가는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바닥 찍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 괜찮죠? 실적도 좋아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팡, 팡에 도전하길 기대하면서 주봉은요. 제이엠아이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거래 주가는 완전 포텐 급락 후에 이후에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다시 밑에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좋은데 중요한 건 이제 거래량, 그리고 얼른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타기를 기대합니다. 제이엠아이. 수익률 50%에 도전하는 1000원대 주식. 오늘 저희 마지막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영우디에스피입니다. 뭐라고요? 영우디에스피. 영우디에스피는 8월 2일 삼성 디스플레이로부터 디스플레이 장비 수주 공시를 하게 됐습니다. 4,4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21.1%. 동사는 OLED 및 LCD 등의 검사 장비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LCD와 OLED 검사 장비를 자체 기술로 설계, 제작, 조립, 검사, 테스트하는 턴키 방식의 일괄 생산 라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OLED 시장이 확대되는 상황에서 OLED 디스플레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국내 패널 업체들이 투자를 확대할 경우에 동사의 시장 점유에 긍정적으로 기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영우디에스피 일봉입니다. 주가 계속해서 하락했다가 사부작 사부작 다시 이제 팡팡으로 가는 그런 분위기. 거래량이 급증한 모습 상당히 좋았고요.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 급등했기 때문에 오히려 5일선 깬다면 21선 타고 올라올 때 이런 부분들을 잘 한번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은요. 영우디에스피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거래 포텐, 그리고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횡보하다가 다시 팡으로 가는 그런 분위기. 중요한 것은 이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은 상당히 좋고요. 다시 한번 거래량 증가하면서 전고점 정도만 돌파해 준다고 한다면 또 상당히 탄력을 받을 수 있겠다. 영우디에스피. 여러분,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플러스 수익입니다. 수익을 잘 내줄 수 있는 1000원대 주식을 한번 골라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실적과 재무상태는 반드시 체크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주식은 타이밍의 싸움입니다. 익절과 손절의 기준이 없다면 주식 투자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주식을 매수하면서 익절과 손절에 대한 기준 반드시 갖고 있어야만 할 것이고, 그 기준, 목표에 도달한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버튼을 누를 수 있어야만 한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